네, 지금 시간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 오후 열두 시 삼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 아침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전쟁이 발발을 하면서 이 시장이 조금 많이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 주말에 대비한 오늘의 종목 바로 아더 가져왔습니다. 저 또한 제 포트폴리오에 이렇게 실시간 매수 들어간 거 여러분들께 직접 실시간 영상으로 인증해드리고 있죠. 자, 지금 현재 이 아더는요, 어, 주요 이평선들과 이 수렴 돌파를 코앞에 두고 있는 만큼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자, 오늘도 쉽고 짧게 핵심만 설명드릴게요. 잘 따라오세요. 자, 우선은 아더는 작년 연말부터요, 사월 달까지 긴 하락이 쭉 이어진 모습입니다. 자, 그러다가 이 사월 초를 기준으로 막대한 거래량이 실리기 시작하면서요, 이 연두색 백이십일 선 그리고 보라색 이백일 선을 넘어 이백삼십 원 매물대까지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후에도요, 위쪽 매물대 그리고 이 장기 이평선 부근으로 해서요, 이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다가 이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을 형성을 해준 거죠. 자, 이 패턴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요. 자, 이 패턴의 특징이 뭐냐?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고점은 차분히 이렇게 조금 내려가는 모습이고요. 반대로 저점은 꾸준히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렇게 삼각형 수렴의 끝에서 정해진 방향으로요, 엄청난 변동성이 나온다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고점 부근을 내려오는 중에 잘 보시면요, 이 장기 이평선들을 이탈을 하면서 추가 하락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어, 지지 반등이 나와주고 유의미한 매수세까지 어, 붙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위쪽으로 돌파를 하면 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지금 현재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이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왜냐하면요, 조금 더 예전 이십사 년도부터 이렇게 보시면 이 장기 이평선들을 돌파하는 순간 이런 구간들이 있죠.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최근도 이런 구간에서 큰 상승이 지속적으로 쭉쭉 나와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이 수렴 안쪽에서 제가 중요하게 보는 부분 하나 있죠. 거래량 지표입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돼요. 자, 이렇게 수렴을 형성한 이후에 이 사월 달부터 축적된 거래량을 보시면요. 자, 가격이 이렇게나 큰 폭으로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 자, 이거 뭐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매집 물량 나오면서 펌핑 시키면서 개미들 달라붙죠. 털어냅니다. 또 한번 거래량 실어주면서 상승하면은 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개미들 달라붙죠. 또 텁니다. 올리고 털고 올리고 털고. 이 정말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 털기가 지속적으로 나왔다라고 하는 것을 이 차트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정말 이러한 조정 구간 때마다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정말로 많이 이 아더를 빠져나갔을 겁니다. 자, 근데 이 시장을 주도하는 주포들이나 대형 고래들은 이러한 주요 매물대 구간에서 아직까지 많은 물량을 홀딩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해당 구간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제가 보는 관점이요. 제 관점. 제가 봤을 때는 이 위쪽 돌파가 무조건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단서들을 토대로요, 이 전고점 부근은 백칠십 원 매물대는 단기간에 넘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전에 쌓인 막대한 이 거래량들이 이 시장의 본격적인 유동성으로 소화가 되기 시작한다면 이백삼십 원까지 상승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실제로 이런 식으로 상승 단서만 잘 찾아서 매수 매도를 반복하시면요, 지금 보시는 제 계좌에 있는 실시간 포트폴리오 이러한 수익률 꾸준하게 이어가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직접 운영을 하고 있는 정보방이 있다 그랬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정보방은 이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언제든지 들어오실 수가 있으시고요. 정보방 완벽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여러분들께서 보신 이 영상은요, 아무래도 시장 유동성에 따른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잖아요. 자, 그래서 영상만 보시고 투자 따라 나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이거는 뭐 그냥 거래소에 기부하는 것과 다르지가 않아요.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방을 운영을 하면서 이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이라든지 추후 대응법들, 특히 이 장기 프로젝트 비트랑 이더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지금 이 평단가까지 내려왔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전부 다 편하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어, 주말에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랑 함께 이런 급등 수익들 차분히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